독점 AI 독점 금지 및 플랫폼 성능 탐색. 지금 이제 생성형 인공지능에 대한 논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생성형 인공지능 논문 중 보상에 관한 논문을 검색해줘. <coughs> 그러니까 생성형 인공지능을 쓰는데 야, 너 보상해줄게. 그러면 답이 더 잘 나오더라. 이런 논문이 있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야기 들었지 직접 논문을 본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걸 진짜 있는지 검색을 한번 해보는 거죠. 정말 보상에 대한 논문이 만들어졌는지. 강화학습, 최신 기술, 기회, 공개 연구 과제. 그리고 여러분이 이렇게 관한 논문을 생성인공지능 논문 보상에 관한 논문을 검색해줘. 그러면 여러분의 그 이제 보상에 관한 논문이 있다. 그러면 그든가 어쩌든가 그 여러분의 그 이야기 하기 위해서 목록을 찾아주라면 이렇게 딱 찾아주고, 여기가 뭐예요? 여기도 물론 링크. 그렇죠? <clears throat> 이제 여러분이 논문을 보고 나서 논문 목록과 요약제, 그 그림 등의 정보를 이용해서 찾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이런 그림 있죠. 이런 표도 있죠. 이것도 있죠. 그럼 이런 거에 대해서 이런 부분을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그 논문을 찾을 수 있어요. 여기서는 여기 파일을 가지고 업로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일은 PDF 파일이 있는데 파일을 가지고 업로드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여기 있구나. 다운로드. 이 파일을 가지고 업로드 할 수 있고 또는 이 그림을 가지고 업로드도 할 수 있어요. 제가 복사했잖아요. 내용을 분석해줘. 그러면 그림에 대한 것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것을 얘네들이 분석을 잘 해줍니다. 그림에 대해서 여러분이 바로 이해하면 좋은데 이해가 조금 힘들다. 그러면 챗GPT한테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설명 잘 해주죠. 자연어 처리, NLP 분야에 영향을 발휘한 신경망 모델 일종의 트랜스포머의 아키텍처를 보여줍니다. 신경망, convolution 신경망 등 순차 데이터를 처리하도록 설계되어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설명을 정확히 볼 수 있고요. 어떻게 했다고요? 저는 그림을 복사해서 붙여넣어서 설명해줘 이렇게 해버렸어요. 그러니 바로 정보 그림을 이렇게 바로 설명해 주는 거죠. 이 다음에는 이제 뭐 할 거냐면은 PDF 파일을 업로드 해 볼 거예요. 이번에는 방금 제가 했는데 다운 받았는데 내용을 분석하여 요약 정리를 해줘. 이제 내용 분석해서 요약 정리해줘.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써주는 거예요. 이게 파일 업로드 할 땐 이것을 누르면 돼요. 파일 첨가요. 그래서 파일만 첨가하면 내용을 이렇게 요약 분석을 해준다. 이번엔 이제 여러분이 그 논문을 쓸 때 해외 논문을 쓰려고 그러면은 요약 분석을 요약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논문 초안을 한번 써볼게요. 생성형 인공지능 윤리 문제에 대한 논문을 쓰려고 해. 제목과 요약을 써줘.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얘가 제목과 요약을 아마 써줄 겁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여러분이 영어로 이렇게 번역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영어로 번역해야 될 때는 이렇게 처음부터 영어로 써주는 경우도 있지만 한글을 영어로 번역해 줄 때는 한국어를 갖다가 이렇게 한국어를 가져가죠. 한국어를 이렇게 가져가서 여러분이 쓰세요. 오늘 제가 바쁘니까 영어를 이렇게 바로 생성했는데 영어로 번역해줘. 그러면 진짜 번역 잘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어로 완전하게 번역이 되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뭐라고 영어로 번역해줘 그러면 된다고. 이렇게 조금만 해서 영어로 번역해줘. 진짜 이제 영어로 번역 엄청 잘해줘요. 그 다음에 교정된 파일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그럼 이제 이 교정된 파일에 여러분이 아니면은 뭔가 영어를 쓴 영어 문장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런 문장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아, 다시 수정하고 싶다 그럴 때는 다시 수정해 달라고 이렇게 말하시면 영어가 문장이 완전하게 수정해서 교정해 줍니다. 그냥 논문을 한번 볼게요. 이제 영어 문법에 오류가 있는 곳을 찾아 수정해줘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문법적인 오류가 없으면 괜찮은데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문법적인 오류가 있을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문법적인 오류를 여기서 수정을 해주세요. 굉장히 마음에 많이 들 겁니다.
여러분들이 처음에 공부하실 때 뭐 문법적인 오류가 있다 그러면은 그냥 바로 넣어서 검색하면 바로 파일 업로드해서 바로 교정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는 여러분이 영어 문법을 썼는데 그 문법에 대해서 문제가 있어 보이거나 조금 마음에 안 들 수가 있을 거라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걸 가지다가 여러분이 충분히 AS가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 정도만 쓸게요. 이 정도만 써서 문법 오류 찾아줘 그럴게요. 자기가 논문 써갖고 이렇게 논문 쓴 게 있으면 얘 보고 문법적인 오류 찾아줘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괜찮을 것 같죠? 그래서 또 쓸 때도 한국어로 써줘, 영어로 써줘 그러면 이제 그에 맞게 써줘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교정해줘, 교정해줘, 교정해줘 그러면 이제 교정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챗GPT를 통해서 논문에 틀을 잡고 논문 찾고 쓰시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생성형 인공지능 논문을 좀 쓰고 싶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제목 한번 생성형 인공지능 게임 제작에 관한 제목을 먼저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목차를 만들어줘요. 서론, 목차를 뭐 아이디어를 줘 그리고 되고, 목차를 잡아줘 그래도 되고요. 그럼 이제 목차가 여러분이 어떤 논문이 있으면 그 논문의 내용들을 딱 넣으면서 이 논문에 해당된 것처럼 목차를 잡아줘. 그러면 좋겠죠. 아니면은 제가 넣었던 논문이 있었죠. 목차 이렇게 나오긴 하네요. 이렇게 해서 논문이 나왔어요. 목차까지 나왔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여러분이 제일 중요한 게 뭘 많이 제일 중요하게 느끼냐면은 통계 부분을 굉장히 많이 써요. 그래서 데이터 분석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분석은 데이터는 공공 데이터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공공 데이터를 그대로 가져와서 쓰는 경우도 많으니까 저희들은 오늘은 공공 데이터를 가져와서 써볼게요. 여기가 그 누리집이라고 있어요. 대한민국 공식 전자정부 누리집입니다. 여기에 보면 교통사고 통계에 대한 공공 데이터가 있어요. 이걸 다운로드 할 거예요. 다운로드 됐죠?
그리고 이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이 챗GPT 등에서 작업을 해볼 거예요. 이게 뭐냐? 이게 지금 이제 파일을 업로드 할 수 있게끔 파일 첨부라는 거예요. 그래서 파일 첨부 누르면 이렇게 스프레드시트 엑셀이나 여러분이 데이터 통계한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죠? 이 상태에서 통계를 가지고 뭘 해봐야죠? 뭐 해본다고요? 지금 여러분이 데이터 분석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기본 통계 자료를 분석해줘 라고 메시지를 줘볼 거예요. 벌써 다 했어요? 그럼 저도 해볼게요. 기본 통계 자료 분석해줘. 엔터. 그리고 엔터 여기 세모나 보내기 단추를 눌렀습니다. 저는 여기 보시면 챗GPT 4입니다. 이 4로 해야지 이 데이터가 분석이 돼요. 4 아닌 3은 데이터 분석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꼭 하는 말을 뭐라 그러냐면은 22달러 정도의 돈이다 그래도 여러분 좀 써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데이터가 분석이 하다가 말다 하다 말다 그네요. 분석할 때 여러분은 다양하게 이제 다른 것을 보고 조금 쉬어도 되죠. 지금 자꾸 이렇게 분석하다 말다 하다 말다 그러니까 이 앞전에 제가 분석해 놓은 거 보여줄게요. 제가 이번에 두 번째 찍는 거거든요. 이 앞전에 찍다가 오류가 나서 다시 찍어서 이 앞전에 했던 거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 앞전에 했던 거죠. 통계 자료, 기본 통계 자료 분석해줘 그랬죠? 그리고 나서 저장 제출이네. 뭐야, 저장 제출. 이미 저장 제출 했는데 또 저장 제출이야. 그러면은 이제 사고, 사망, 부상 2020년도 20에서 22년도 자료다. 한번 여러분한테 보여드릴게요. 22년도인가 22년도인가. 이걸 딱 보시면 여기 자료가 여기 있죠. 보시면 20년도부터 시작해서 22년도까지 맞죠?
응? 그리고 평균적으로 약 교통사고 발생했습니다. 그럼 한번 평균 만들어 볼까요? 저희 같이. 자료가 어디 갔냐? 사고, 사망, 부상. 그러니까 여기서 수식 평균 하나만 볼게요. 아, 이거 평균이니까 평균에서 컨트롤 이렇게 해서 평균 나왔는데 이렇게. 거의 맞죠? 연간 2,500건의 평균 자료가 발생했다고. 네, 거의 맞은 것 같아요. 최소 건수와 최대 건수가 있고요. 표준 편차도 나왔고, 연간 평균 사망자 수는 282입니다. 한번 해보면 되겠죠? 이렇게 표준 편차는 98명이에요. 부상자 수 다 나왔죠. 어때요? 분석까지 다 해주잖아요. 그 다음에 교통사고 수를 회귀 분석을 통해 예측하고 이것을 그래프로 그려줘. 근데 이제 지금 있어 분석 나오면서 이것도 그래프로 다 그려줬어요. 그렇죠? 여기도 그래프 그려주라니까 회귀 분석이란 거는 데이터 있는 것은 그렇게 쓰는데 데이터 없는 것은 자기가 알아서 예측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보면 선형 회귀 모델을 사용해서 예측한 부상자 수입니다. 연도를 독립변수 사용해서 부상자 수를 경향성을 예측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어때요? 회귀 분석까지 다 해주죠.
친구야, 갈수록 아픔이 저리는 아침에 그리운 햇살이 비추고 있을 때 아름드리 피웠던 꽃도 낙엽도 초라하게 뚝뚝 소리 없이 모두 떨어지는 걸 보며 또다시 봄이 오면 메마른 가지에 새싹을 띄우겠지 하면서 영혼을 불어넣으며 하루하루를 보내며 위안으로 삼고 지냈었지. 친구야, 그거 밖에 모여 제기차기하고 내가 걷던 길을 따라 가끔씩 한